자, 한번 보죠. 그, 어, 여러분들 이용숙 집사님 지난주일에 오셨다가 주중에 수술하셨잖아요. 근데 오늘 퇴원하십니다. 그럼 기도해 주셔가지고 수술도 잘 끝냈고, 무엇보다도 뭐 예전처럼 이렇게 막 아팠던 것들을 아마 좀 치유한 것 같아요. 의사가 아마 백 퍼센트 다음엔 재발이 없을 거라고 얘기했으니까 다행이죠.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나누기 전에 또 특별히 말씀드릴 게 뭐냐면, 지난 주간에 여러분들 그 남쪽에 태풍이 불어갖고 허리케인이죠. 그게 되게 휴스턴 지역을 굉장히 크게 심하게 아마 망가뜨린 모양입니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십이 년 만에 온 최악의 아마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교단에서는 이번 주 특별헌금으로 그 지역을 돕는 헌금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이 감동이 되시고 또 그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드리시면 되고, 다음 주까지 그 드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됐으면, 저희가 늘 여러분들 어려운 사람들 또 갑작스럽게 여러분들 예상치 못한 사고, 사건이잖아요. 그걸 위해서 우리가 마련된 손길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주셔서 같이 돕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여러분도 보시지 않겠지만 저는 가끔씩 제가 이 설교한 동영상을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걸 보게 돼요. 보는 이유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죠. 근데 거기 중에 저의 가장 큰 고민은 뭐냐면 목소리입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이 찬양을 하다 보니까 목이 쉬어갖고 정작 설교할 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럴 때 제 마음에 무슨 속이 마음이 상해요. 그러다 보면 더 서두르게 돼요. 그러면 더 이 말도 꼬여요. 그렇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게 새벽 예배 때 계속 훈련한 거예요. 그 뭐냐면 좀 이렇게 천천히 한번 이야기해보자. 그래서 오늘 좀, 좀, 좀 새롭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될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한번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유명한 말씀 장면이죠. 본문 내용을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특별한 거 없어요. 뭐냐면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마주한 장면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여러분들 보시면 부르심이라고 정한 이유는 뭐냐면, 오늘 본문 읽었을 때 가장 우리 마음에 확 와닿는 게 뭐냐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부르심에 대한 어떤 것이 있을까 하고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부르심이라는, 부르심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이전에 모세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장인 그 이드로의 그 양떼를 몰고 이렇게 몰고 이렇게 광야를 지나던 중에 호렙산에 올라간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양을, 그 전, 이 지금은 양을 치는 모세로 등장하지만 그 전에 모세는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는 이전에 어디 살았습니까? 애굽의 궁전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공주의 양자로 아마 궁전에서 부족함 없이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잘 아시겠지만 요셉이 먼저 애굽의 노예로 끌려오는 이후에 여러분들 꿈을 해석하는 가운데서 여러분들 바로의 아주 신임을 받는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엄청난 흉년이 일어났을 때 자기 가족들뿐만 아니라 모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다 애굽으로 정착하는 계기가 요셉을 통해서 일어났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모세, 요셉을 모르는 바로가 왕이 되면서 판도가 바뀝니다. 굉장히 총애받는 그 총리였던 요셉, 그 가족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총애받던 그 총리의 가족들과 그 민족들이기 때문에 나름 그 이민 생활이 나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바로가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예로 전락하게 돼요. 이게 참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냥도 아니고 애굽의 총리였던 자. 여러분들 우리가 새벽에 얼마 전까지 여러분들 우리가 그 창세기 말씀을 쭉 읽으면서 요셉이 요셉에게 벌어졌던 일들을 우리가 좀 꼼꼼히 봤습니다. 요셉에게 일어났던 일 중에서 가장 여러분들 클라이막스가 뭐였냐면 바로가 자신의 반지를 빼서 요셉에게 끼워주면서 뭐라고 했냐면 내 너의 모든 권한을 너에게 주겠다. 내가 너보다 높은 거는 뭐예요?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것뿐이고 이 반지가 뭐냐면 옥새입니다. 그걸 뽑아주면서 이 나라를 내가 다스려라. 그렇게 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얼마 지나서 몰라 시간이 정확하게 얼마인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가 왕이 되면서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 요셉의 형제들은 다 어떻게 됐습니까? 다 노예가 된 거예요. 성경에 보면 또 여러분들 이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인구가 급속하게 늘어나자 이 바로가 약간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그들의 아들들을 죽이는 끔찍한 사건을 벌입니다. 기억나시죠? 그 아들이 죽는 것을 두려워해서 여러분들 그 바구니에다가 아이를, 갓난아기를 물에다 띄워보냈더니, 날개 띄워보냈더니 그 저 밑에서 머리를 감던 애굽의 공주가 아기를 받아갖고는 어떻게 한 거예요? 키웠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는 모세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모세는 자기의 인생이 태어나자마자 예상치 못한 환경에 던져졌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런 환경이면 thank you죠. 공주의 양자로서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인생이 바로 저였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처럼 고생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가장 힘 있는 공주의 양자로서 여러분 두려울 게 없이 바로와 함께 나중에 왕이 될 왕자와 함께 그 궁전에서 자랐단 말이죠. 어쩌면 죽음의 문턱에 했던 인생이 화려하게 뭘로 바뀐 겁니까? 왕궁에서 살아가는 아주 귀족 같은 삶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여러분 모세가 지나가다가 고통받는 히브리 사람, 그러니까 채찍질로 고통받는 히브리 사람을 보고 격분해갖고 그 채찍질을 했던 그 애굽의 병사를 어떻게 했습니까? 매다 꽂아서 죽게 되는 거예요. 그날로 여러분들 모세는 뛰쳐나갔습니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갔습니까? 광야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죠. 이 사건 하나로 여러분들 모세는 아주 남부러울 것 없던 삶을 살던 그 사람이 어떤 인생으로 바뀌었습니까? 그의 세 번째 인생은 뭐예요? 도망자의 인생이 된 거예요. 그날로 사람을 죽여서 두려워서 어디로 갔습니까? 미디안 광야로 도망친 거죠. 모세의 세 번째 인생은 도망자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모세는 여러분들 이 도망자의 삶을 사는 그 자체가 굉장히 좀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평화롭게 보입니다. 이미 그 삶에 익숙해져서 광야에서 양떼를 키우는, 여러분들 양떼를 키우는 이 모세의 삶은 아마 나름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결혼도 했고 애들도 있고 그걸 제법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호렙산에 올렸어요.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무언가에 끌려서 올라갔겠죠. 쭉. 근데 호렙산에 올라간 모세는 이제 뭐예요? 네 번째 인생을 위해서 부름을 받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우리들도 최소한 두 번의 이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세상에 태어난 것으로도 첫 번째 인생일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우리 모두 다 뭐예요? 이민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여기서 태어나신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여러분 이민자로서 여러분 두 번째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생각해 보면 어떤 분들은 세 번째, 네 번째 혹은 다섯 번째 인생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살았던 삶이 아닌 다른 거. 이민, 저도, 저도 뭐 이민인 줄 모르고 교회에서 부르니까 교회로 달려갔는데 살아보니까 이게 이민자의 삶이더라고요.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예, 한국에 있을 때는 뭐 간단한 거 슈퍼에서 살 수 있잖아요. 우리는 엘에이를 가야만 장을 봅니다. 그렇죠? 한국 식당 제대로 된 가려면 엘에이를 가야. 그래서 여러분도 한 번쯤 가보는 게 우리에게 아주 어떤 답답한 마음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잖아요. 요즘엔 좋아졌지만 여러분들 한국 소식 들으려면 며칠이 지나야만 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뭐 실시간으로 문자로 탁 날라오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이민자의 녹록치 않은 삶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세 번째, 네 번째 또 다른 삶을 준비한 분도 있더라는 얘기죠. 변화를 아무리 싫어해도 내가 변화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뭐예요? 계속 변화의 물줄기로 내몰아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어진 삶을 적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노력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모세에게 던져진 여러분 새로운 삶은 아마 모세가 기대하지 않았던 삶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애굽에 있는 너희 민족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데리고 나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이 이게 쉽게 네 주님, 하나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응답하면 좋겠지만 생각해보니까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그냥 데리고 오는 게 아니라 가서 사람들 다 모아놓고 이제 갑시다. 하나님이 부르셨으니까 애굽에서 노예로 있지 말고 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땅, 젖과 꿀이 약속하신 그 땅으로 갑시다 라고 하면 간단한 문제지만 여러분들 그게 간단하게 그렇게 됩니까? 그 당시로는 세계 가장 큰 강대국인 나라에 노예로 잡혀 있는 거예요. 그들의 노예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모세가 무슨 힘을 가지고 가서 가자고 그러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인정하겠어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저를 부르셔서 여러분들을 노예가 아닌 새로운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갑시다. 그러면 네 좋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그럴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거죠. 그러면 애굽은 어 그래? 그럼 니네 살길 가라라. 그렇게 하는 경우가 어딨냐 이거죠. 이게 머리로 생각해 보니까 이걸 그냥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모세는 전혀 이런 꿈을 꿔본 적이 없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보려고 계획을 세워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이미 지금의 삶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괜찮아요. 먹고 살만하고 아이들도 잘 크고 있습니다. 양떼를 키우는 재미도 좋습니다. 이것저것 다니면서 물을 따라 또 풀을 따라 다니는 길도 아주 행복합니다. 평화롭죠. 한적하고 나름의 의미 있는 삶을 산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여러분들 이제는 거의 노년이 되어서 새로운 삶을 다시 시작한다는 이유는 내가 보기에는 이건 굉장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보스러운 거죠. 모세 입장에도 아마 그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야, 이거는 정말 바보스러운 거다. 근데 오늘 하나님은 모세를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 가라고 말씀하세요. 애굽으로 가라.
오늘 읽지 않았지만 본문 뒤에 나오면 모세는 어떻게 하면 가지 못할까를 설명합니다. 하나님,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핑계가 많죠. 생각하지 않아도, 일부러 얘기하지 않아도 자기가 왜 부족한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말도 잘 못하고 사람들이 이끌어나갈 때 그 말로 설득할 자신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은 모세가 누리고 있는 익숙한 삶을 떠나서 하나님이 계획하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꿈을 향해 나가라는 것이 모세를 향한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부르심은 뭐냐면 모세가 지금 익숙한 삶에 살고 있잖아요. 양치는 삶이 지금 그에게는 아주 익숙한 삶이에요. 이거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는 삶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금 애굽으로 가라는 건 뭐예요? 전혀 자기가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모세에게는 익숙하지 않고 모세에게는 이것이 여러분들 어렵겠지만 자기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 자기에게 너무 편안한 것들 다 내려놓고 뭐예요? 자기는 익숙하지 않지만 어떤 걸 향해서요? 하나님의 꿈을 향해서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대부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우리에게 하나님께 말씀하신 부르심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저도 여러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죠. 깜짝 놀라서 저를 쳐다보신 분이 아무도 안 계시네. 당연히 그렇죠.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사람 맞죠. 그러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여러분들의 삶에 익숙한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부름 받았다고 생각하세요? Question mark죠. 이게 그런가? 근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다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받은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늘 강조하지만 목사인 저나 여러분들이나 하나님 부르심은 똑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역할의 차이가 있는 것뿐이지. 전 목사로서 부름받아서 그 일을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여러분의 역할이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부르심은 어떤 거라고요? 내가 원하는 걸 하는 게 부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향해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내가 익숙한 것은 어떻게 해요? 다 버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그런 부름에 제가 응답하신 것 같으세요? 슬쩍 미소를 지으는 분도 계시고 이게 과연 어떤 건가?
이런 분명한 몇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부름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가 그거죠. 하나님께 예배하기 왔죠. 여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여기 나와서 앉아있는 이유가 뭡니까? 아, 제가 지난주에 보니까요, 이게 안 나오신 분들, 잘 평소에 잘 안 나오신 분들이 다 자리에 앉았어요. 그 예배당이 꽉 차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또 그분들이 또 쏙 빠지니까 또 쏙 비어 보이고, 예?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야, 여기가 그런, 이게 들쑥날쑥한 분들이 한번 딱 맞아 딱 나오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예배 드리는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 제가 여러분들 다른 건 알겠지만 예배를 강조하는 이유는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첫 번째 증거가 예배 드리는 예배자의 부름이기 때문에 그래요. 시간 남아서 나온 분들 없습니다. 자기 시간을 드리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온 거죠. 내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온 거지. 아이고, 오늘 목사님 또 안 나오면 내일 전화하겠지? 그거 미안해갖고 오신 분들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역시 아무도 안 계시네요. 아무도 안 계시죠, 그 때문에. 부름은 똑같습니다. 저도 예배자로 부름받았고 여러분들도 예배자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내고 있는 직장이나 일터, 여러분들 지금 살고 있는 그 직장이나 일터가 그냥 아예 내가 이걸 해야지 해서 쭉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살았어요. 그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일터나 직장이 다 뭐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죠. 가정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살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아니죠. 하나님이 부르신 가정이에요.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부르셔서 그 자리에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도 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프레즈노에도만 해도 여러분들 일곱 교회가 있어요. 한인교회가. 근데 왜 여기 교회에 나오셨어요? 왜 프레즈노 한인연합감리교회에 나오셨어요? 부르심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부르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흔히 공통적으로는 쉽게 관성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 의미가 그냥 아 그래 부르셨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진짜 중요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여러분들 제가 그냥 여러분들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아멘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부르셨다는 의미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익숙한 것은 다 벗어버리고 뭐예요? 하나님이 꿈꾸는 것으로 부름받았다는 거예요. 그냥 남들이 다 하니까 그래 나도 부름받았나 보다, 남들이 따라가는 대로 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관성적이라는 거예요. 관성. 뭐냐면 다른 힘에 의해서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 흔히 대중심리 그러잖아요. 군중심리. 그냥 끌려가는 대로 가는 건데 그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부르심으로 이 자리에 있는가? 내가 어떤 부르심으로 이 교회에 있는가? 내가 어떤 부르심으로 내 직장과 내 가정에 있는가? 그런 질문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능력을 잃어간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전엔 교회가 힘이 있었는데, 힘이란 게 뭐 여러분들 그냥 세상을 움직이는, 세상을 호령하는 힘이 아니라 교회가 능력이 있었어요. 어디 가도 교회를 욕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교회가 잘못한 것을 들춰내는 사람들이 많죠. 교회가 본을 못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또 부끄러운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교인들도 능력을 잃어갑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가 백 년을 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초기에 믿었던 신앙인들의 어떤 그런 순수한 신앙과 열정은 사라져가고 점점 점점 세대가 어우러지면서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감소되고 있고 우리의 믿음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퇴보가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위기라고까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만 봐도 지금 요즘에 우리도 큰딸이 커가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어떻게 얘 신앙을 더 성숙하게 끌어갈 수 있을까가 고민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의 유스그룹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그런 생각까지 미치더라고요. 왜냐하면 신앙으로 잘 케어할 수 있어야 되지. 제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건 뭐냐면, 저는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셨습니다. 저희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하나님이 은혜로 저를 부르셔서, 제 아내도 부르셔서 목사로 또 목, 교회에서 사역하는 사명자로 삼아주셨어요. 제가 기대하고 꿈꾸는 건 뭐냐면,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은 그래도 목사의 자녀로서 아, 우리 엄마 아빠가 나에게 준 가장 소중한 선물은 믿음과 신앙이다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아빠가 다닌 교회 안 다닐 거야. 그런 자녀들 많이 봤습니다, 제가. 근데 제 꿈꾸는 건 뭐냐면, 이 사랑하는 자녀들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그 자녀가 믿음이 더 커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 가운데 있고 자기 인생을 끌고 가신 분이 주님이시다 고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고백하는 부르심, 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하는 일입니다. 다른 관점에 보면 이렇게 예배하는 것도 하나님과 계획과 비전에 여러분들 그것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직장과 삶도 하나님의 계획과 꿈을 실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계획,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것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나온 거 아니에요. 그냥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면서 뭐라고 했냐면 내 신을 벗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발의 의미는 뭐냐면 그 주인이 끌고 가는 대로 밟고 다니는 게 신발의 어떻게 보면 인생의 목적이죠. 신발이 인생의 목적이 있다는 얘기가 재밌는데, 신의 기능, 신발의 기능은 뭐냐면 주인이 가는 대로, 그 주인이 의지하는 대로 가는 곳마다 밟고 갑니다. 신발이 의지해서 갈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근데 내 신을 벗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면, 이제는 뭐예요? 네가 의지하는 대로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이제는 뭐예요? 내가 부르는 대로 그 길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발을 벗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꿈꾸는 곳으로 이제 가자는 겁니다. 살 만큼 살았으니까. 부르심은 자기에게 익숙한 길에서 익숙하지 않은 길로 이끌어 가시는 삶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부르심은 자기에게 익숙한 길에서 익숙하지 않은 길로 가는 게 부르심의 의미라는 거예요. 내가 가장 잘하는 거 좋아요. 하나님께 드려야죠. 근데 그거 말고 내가 잘 못해요. 그 길은 갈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거기 있다면 그곳으로 가는 거, 그것이 부르심이라는 거예요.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본인 자신도 생각하지 못한 오직 하나님의 비전에 우리들에게 새롭게 주어지는 삶을 부르심 받은 삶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엉뚱하면서도 어쩌면 기대하지 않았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에 황당해하는 상황에 있는 분들도 있어요. 지금 그렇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예상한 분이 누가 있어요? 지금, 지금 내 상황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삶이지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대하지 않은, 기대하지 않은 삶도 나에게 주어진 삶이에요. 그게 어쩌면 여러분들 나에게 익숙하지 않지만 그 길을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롭게 부어주시는 부르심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전에 신고 있던 신발로 그 길을 걸어갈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 신고 다닌 신발로 갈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의지한 대로 가던 신발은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새롭게 마련된 신을 신고 갈 수 있는 길, 그 새롭게 마련된 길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 하나님이 꿈꾸시는 길, 하나님이 비전을 말하는 거예요. 제가 지난 한 주간에 스탠리 하워스라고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쓴 책 중에 한나의 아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읽었어요. 제법 두꺼워요. 읽다 보니까 굉장히 길더라고요. 지난 주간에 다 읽었어요. 근데 그분의 한 말 중에 가장 기억나는 게 몇 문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모두 다, 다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 땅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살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기왕 내가 살고 있는 삶의 인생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군가가 도와줘서 살고 있기 때문에 기왕 사는 거 내 삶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거꾸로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뭐냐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살고 있다는 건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는 얘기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론은 똑같아요. 최선을 다해서 살고 있어야 돼요. 이에 대해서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이 세상을 살아왔다라고 믿는 것은 하나님의 꿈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여러분 그게 아이 뭐 누가 날 도왔겠어. 그게 아니라 아 그래 맞아. 나는 내가 여기 있는 것은 누군가 날 도와줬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지. 그런 고백은 곧 뭐하고 연결되냐면 하나님이 꿈꾸는 비전과 연결된다는 거죠. 그리고 혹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산다는 의미도 하나님의 꿈을 실현하는 실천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를 이렇게 돕는다, 이 얘기는 여러분 불쌍하기 때문에 돕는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들 우리에게 새로운 부르심을 모르게 불러주셨는데 그 부르심 속에 하나가 뭐냐면 세상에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도움 때문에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예요? 나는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꿈 가운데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거꾸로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못 느끼지만 여러분 말 한마디, 여러분들이 풍기는 여러분 눈빛 하나로도 여러분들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거죠. 지나가면서 어깨 한번 토닥토닥거리는 것도 누군가를 돕는 행위죠. 자기 자신을 낙심해갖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한테도 아니야 괜찮아 라고 얘기해 주는 것도 누군가를 돕는 행위죠. 그것도 뭐예요? 하나님의 꿈과 비전에 그 길에 그 부르심에 살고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이루기 위해 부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익숙한 신발을 벗어버리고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걷기 위해 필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걸었던 것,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 지금까지 내 마음에 다듬어뒀던 것도 싹 비워내버리고 이제 뭐예요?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기 위해서 새로운 신발, 새로운 마음, 새로운 여러분들 비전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모세가 시작하는 새로운 삶의 여정을 통해 우리들의 삶도 온전한 하나님의 꿈을 위해 사용되고 지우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사명을 위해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함으로 부르셨어요. 한 명도 빼놓지 않고. 아, 나는 아니겠지. 그렇지 않아요. 그 부르심의 여러분들 행위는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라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열어줬던 내 마음, 혹은 나를 도와줬던 누군가, 그걸 기억하시면 내 삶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꿈, 그것에 여러분 동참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 좀 더 지나온 것들, 여러분들 갖고 있던 관성, 내 마음에 가득 차고 있는, 붙들고 있는 어떤 그런 굳어져 있는 생각들, 그런 것들 다 갈아엎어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이전 신, 옛날 신발 신고 갈 수 없는 그곳이기 때문에 새로운 신을 신고 하나님의 꿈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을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것 기억하고 온전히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이 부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었음을 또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누군가가 나를 도와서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 또한 감사드립니다. 부족하지만 저희 손길도 누군가를 돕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님이 꿈꾸시는 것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저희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